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원이티의 시원입니다.
허시원티비의 허희찬입니다.
서영랑 놀자티비의 조서영입니다.
조서입니다.
아!
자,
오늘은 짜자잔 육개장이랑 라면 뿌셔뿌셔와 라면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
튀김우동.
네.
네.
예, 저는 뿌셔뿌셔요.
맛있겠다!
벌써 벌써 뜯으면 안 되죠.
저는 튀김우동입니다. 작은 거예요. 다 먹방 한번 해볼게요. 짜잔.
아, 아.
아주 잘 익은 것 같죠?
아, 좀만 더 있어야 된다.
한번 제가 어이! 제가 잘 익었는지 한번 볼게요.
하하. 어, 진짜 된 거 같아. 서야, 너, 됐어.
어, 잘 됐다, 잘 됐다.
저 부시로 가볼게요.
어이? 부시고 가네.
완전 잘 됐어요.
아니, 뭘 부시고 가는 거예요?
이거 봐요, 이거.
뜨거울 수 있으니까 덜어먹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여기다가 덜어먹겠습니다.
어, 제가 제가 만 이 라면.
자, 이걸 덜어 먹으려면 다 아시죠? 반, 또 반.
접어야죠, 접어야죠.
끝!
아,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놔두는 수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사용할게요.
자, 애니멀 포스 라이언.
저는 이렇게. 응?
응? 엥? 엥?
아, 그냥 손으로, 손으로 그냥.
장난감으로. 부스러기 버- 지금 바닥에 다 흘렸어요.
됐다.
오, 맛있겠다.
아이,
짜잔.
아,
맛있겠죠? 오, 오, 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너무 웃겨.
그래도 식탁이라서 다행이야.
너무 웃겨. 이 고기가 맛있는 거라고요.
아니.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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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겼어.
에헤헤헤.
아, 너무, 아, 너무 많이, 아, 너무 많이 쳤어.
소도 보여야 돼.
아.
어, 왜 이래? 자꾸 카메라가 이상한데. 오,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음. <laughs> 완전 잘 익었어.
역시 라면을 밤에 먹어야지 꿀맛 아니겠습니까?
근데 원래는 물놀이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는데.
맞아, 맞아.
어, 맛있네.
음, 아,
라면 그냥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
음.
음! 음! 뿌셔뿌셔 맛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자꾸 넘어지는데요?
이 부셔 서우야, 바닥 물지 마.
부셔. 소스에 지금 다음에 보이죠?
근데 지금 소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어, 보인다.
이 소스 보이죠? 아, 뜨거워. 아니, 근데 왜 우리 넷이 모여서 왔냐?
어?
맛있다.
왜 넷이 모여서 왔어?
맛있네요. 너네들이 직접 했잖아.
내, 나는 아닌. 오!
육개장이 맛있다면 구독을 눌러주고 부셔부셔 조, 부셔부셔가 좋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튀김우동이 좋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 터,
알림장.
댓글 나 못해.
아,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만약에 서우 스낵면이 좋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아주세요.
처가 좋다면 수, 어, 조회수 쭉쭉 올려주기.
야, 다 더러웠어. 내 옷.
벌써?
보자.
아직 아닌 것 같은데.
헐.
아, 국물. 아, 근데 스낵면 너무 좋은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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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라면은 꿀맛입니다.
네, 맞아요. 근데
라면 싫어하는 사람 없겠죠?
있어.
네, 저 라면 먹어요.
음.
불고기 맛 맛있네.
있어. 아, 근데 비주얼 봐봐요, 비주얼.
아, 그, 그.
지금 우리 식탁이 난리예요.
맞아요.
보여주고 싶어요, 지금.
아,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주면 바로 더러워서 나갈걸? 먹방이라서 음, 있잖아.
어.
밥 먹는 사람들 많이 들어올 거야.
와, 진짜 소리만 들어도 엄청나네.
어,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똑같은 옷이에요.
응.
아니, 근데 이찬이 형아는 뭐 한 거야? 아니,
지금 이찬이,
어.
아니 진짜 이찬이 생각까지 나 나같이 나까지 닮았네.
이찬이 때문에 다 난장판이에요.
지금 시원이 튀김우동도 있고, 있고요.
나 이게 먹기 힘들어요, 저는.
서우는요?
조서권도 있어요.
너가 아니야. 어, 너
진짜 조서워!
그만해.
아, 지금 아이패드에 튀김우동 <laughs> 묻었어요.
<laughs>
자, 이찬아, 너 아까 많이 보였거든. 서호 이제 보이게 하자.
아니,
서호가 왜 안 보이냐?
너무 진짜 너 문화 지금 바닥이 바닥이 너무 더러워요.
이찬아, 너 잠깐만 안 보이게 할게. 알지?
맞아요. 바닥이 너무 더러워졌어.
바닥에 아니고 식탁이야.
아, 식탁이 너무 더러워졌어.
식탁도 더러워졌고 바닥도 더러웠어.
이제 식탁 그만 흔들어봐.
아,
어,
와.
맛있어 보인다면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라면 못 먹는 사람 있겠죠?
아, 네?
라면 못 먹는 사람?
있어.
있을걸?
누구? 안 좋아하는 사람.
어, 호준이 형, 호준이 형 가라고?
어. 누나는 별로 라면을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게 아니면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한다는 뜻일걸? 몰라.
먹, 먹긴 잘 먹어. 근데
뜨뜨뜨뜨뜨. 아, 아, 내 손가락.
저는 라면 진짜 사랑해요.
저도요. 근데 너무 뜨거워요.
너 저번에 라면 싫어했잖아. 너 라면보다 밥 좋아하잖아.
나?
응, 너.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지? 어, 아, 이제, 이제 카메라에 튀김우동이 떨어졌어.
바로 이. 아, 와, 와.
언제까지 후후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엄마 접시 좀.
여기 있잖아.
네.
예.
마이크 처리. 어...
일단 다는 유튜브 찍으려면 짧게 찍어야지 조회수가 잘 나오기 때문에 다는 못 먹겠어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
여기서요?
아니요.
안녕.
아니요.
아, 아 맞다.
음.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꾹꾹
꼭
알림 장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먹방, 네, 그러면은
아, 알림, 알림 정상도 눌러주세요. 아,
서영이랑 놀자.
다음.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안녕.
안녕.